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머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기, 어, 화이트보드에 보이는 것처럼 생각의 크기, MG, 제가 엠지잖아요. 머장이잖아요. 어, 머장은 엔지? 그러니까 우리가 엔지는 액션, 그러니까 뭐 배우분들이나 이거 연기할 때 실수하거나 잘못하면은 엔지, 막 컷, 막 이러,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제 채널이 과거부터 보신 분들은 지금 어, 머장님이 지금 옛날에 성격, 옛날에 이제 그런 방송의 컨텐츠와 지금은 굉장히 다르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지금 최근에 분들은 모르실, 모르시겠지만 제 과거 영상들을 보면, 네, 저는 이제 원래는 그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 최근에는 그런 게 없죠, 거의. 그래서 최근에 이제 비공개로, 어, 비공개 라이브로 몇몇 분들만 이제 선착순 개념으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한 이 회 정도 했는데 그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원래 제 스타일은 이제 어떠한지. 근데 갑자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한쪽의 색깔, 예를 들어 그 유튜브의 색깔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채널의 색깔. 근데 제 채널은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투자와 관련된 생각, 그쵸? 투자와 관련된 생각. 원래 내용의 본질은 그랬습니다. 투자를 할 때는요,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안 돼요. 제가 제 여태까지 유튜브 컨텐츠들을 하나하나씩 보시면 처음에는 저도 부족하기 때문에 초기 분들과 이론적인 부분을 하루에 진짜 두 시간, 세 시간씩 맨날 이론적인 거 제가 공부한 다음에 공유드리고 공유드리고 어, 고-, 하루에 라이브 방송을 세 시간 해도 그 외 시간에는 저는 뭘 했을까요? 본업을 하면서 맨날 공부했겠죠? 네, 그렇게 하다가 아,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이러면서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업비트에서만 보이지 않던 토큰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토큰들로 지금 뭐 이십 배도 먹는 애도, 이십 배 이상 먹고 있는 애도 있고 삼십 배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뭐 과거 뭐 얘기, 어떤 특정 그, 그 이상한 멍멍이 얘기하게 되면은 뭐 걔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근데 무조건 그래서 이, 이런 쪽으로 눈을 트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 제가 최근에 흐름을 여러분들이 좀 짚어보시면 맨 처음에는 어느 순간 NFT minting 쪽으로 얘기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오 화이트리스트, 그 다음에 에어드랍. 음. 제가 왜 그렇게 하다가 어, 갑자기 왜 루트를 바꾸고 왜 이거는 갑자기 엔에프티는 계속 얘기 안 하고 어, 왜 airdrop은 얘기 안 하고 왜 이렇게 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머장의 생각을 한번 읽어보세요. 머장의 생각을. 왜 그럴까? 왜, 왜 갑자기 에어드랍 계속 하다가 아까 안 하고 어, 갑자기 왜 뭐 갑자기 이론적인 거 한다고 하고 어쨌든 저는요, 어, 투자로 돈을 버는 사람이지, 아, 제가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유튜브로 제가 돈 벌려면 이미 많이 벌었죠. 어, 벌었습니다. 아마 비공개 라이브 방송 들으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아시니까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어쨌든 돈을 벌기 위함인데 airdrop이나 이제 whitelist 같은 경우 할 때 우리가 접하지 못했던 걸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이 생태계에 올라오는구나. 극초기에 내가 코인을 살 수 있는 방법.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을 완전 과거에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샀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지금 방법을 몰라서 못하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에어드랍 같은 경우도 <laughs> 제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아, 이건 약간 좀 scam 냄새가 나는데 하면서도 어, 뿌린 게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를 뿌린 이유가 너무 airdrop에만 집착하지 마셔라. 에어드랍 너무, 여러분 너무 냉, 너무 잔인하게 보지 마세요. 음. airdrop만 보게 되면요, 돈 절대 못 벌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airdrop으로 지금 엘리시안 최근에 돈 나왔잖아요. 제가 그 엘리시안 할 때 웬만하면 리플 홀더분 아니어도 제가 이거는 참가해라. 그거는 리플을 가지고 있는 개수 대비 주는 게 아니라 그 어느 정도 airdrop 양을 딱 정해가지고 비례해서 인당한테 각각 나눠줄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들어왔죠. 저도 이번에 받았는데 그런 거를 나오면 놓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웬만하면 놓치진 않겠죠. 그리고 솔직히 이번에 엘리시안 airdrop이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별로 좋지가 않아요. 어, 많이, 그러니까 받아서 이제 기분 좋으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많은데 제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거 에어드랍 이렇게 많이 나오면 또 에, 에, 리플 관련해가지고 이거 엄청나게 쫓아다니시는 분 많을 텐데, 여러분들 그럴 확률이 거의 희박합니다. 엘리시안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 보세요. 리플이 하고 있는 그 메커니즘의 그 흐름을 보시면 지금 솔로제닉, 그쵸? 솔로도 제가 분명히 올라갈 거다라고 해서 가-, 지금 올라, 설명드린 가격대에서 지금 거의 네 배 이상 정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배 맞나? 어, 그 정도, 왜냐면 영 점 몇인가 그때부터 알려드렸으니까, 어, 이거는 솔로제닉은 어차피 올라갈 거다. 왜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airdrop을 비례해가지고 준다라는 건 솔로제닉이라는 덱스 거래소를 활성화시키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NFT 엘리시안 관련해서 아마 엘리시안은 리플 생태계에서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엘리시안은 무조건, 어, 하셔라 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개를 이제 하다가 제가 어떠한 느낌을 받는, 받았냐면, 개판이다 이거.
아, 물론 제대로 주는 애도 있습니다. 주는 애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거기서 나름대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시바 그 뭐냐 반반님 올려주신 거 있잖아요. 시바도 제가 공유드릴까 말까 뭐 하다가 그냥 직접 올려주셨길래 어, 감사합니다 하고 저도 이제 등록했는데, 어, 시바는 또 조금 돈, 돈이 조금 됐고, 그리고 엑스엠엠 얘도 조금 더 돈이 됐고, 그리고 이제 씨엑스 같은 경우는 계속 하루에 한 번씩 클릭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너무 얘네들이 무작위로 나온 애들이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스탑했죠. 음, 스탑하고 지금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리플 airdrop만 계속 주구장창 했으면 거짓말 안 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오천 명이 금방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 구독자가 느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웃긴 말인데 제 채널에서 구독자분들이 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어떠한 구독자분들이 제 채널을 중-, 구독해 주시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게 그 채널의 브랜드예요. 저는 제 자신이라는 사람한테 제가 어떠한 곳을 가든지 제가 부족하면 당연히 알려고 하고 노력하고 이런 부분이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제가 계속 쭈구리로 이렇게 있는 거는 별로 제가 자신이 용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노력을 하는 거고 공부를 하는 거고 알려고 하는 거고. 근데 계속 공짜만 바라보시는 분들만 만약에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신다면 제 채널은요, 브랜드가 제로가 됩니다. 제로. 왜냐하면 에어드랍 정보는요, 누구나 전달해 줄 수 있어요. 누구나 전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아이디오 플랫폼도 제가 잠깐 스탑, 스탑하고 있죠. 아이디오 플랫폼 스탑한다는 게 뭐 패드나 이런 게 최근에 나왔었는데 벨라스 이후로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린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패드 개념에도 너무 설친다, 너무 날뛴다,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고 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거래소를 통해서 아이씨오를 참가하고 거기서 그거를 세력들은 역이용을 한다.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의 메커니즘을 하나하나씩 굴려보세요. 제 말, 말을 생각을 하면서 과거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봤을 때, 어, 이, 맨 처음 이렇게 해서 채널에 들어왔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한데 지금 내가 들어온 채널, 채널인데 그거 관련해서 얘기는 잘 나오지가 않아. 근데 지금 그거를 얘기할 타이밍도 아니고 굳이 지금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에너지를 써야 될 곳은 따로 있단 말이에요. 제 생각은 그래요. 어, 그래서 저는 우리가 때로는 너무 활, 어, 뭐냐, 화려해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이 생태계에서만큼은 화려해야 됩니다. 무지개처럼. 무지개가 검은색이면 이쁠까요? 아니요. 어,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비가 오고 나서 날이 화창해. 어, 진짜, 와, 진짜 구름도 너무 말, 둥실둥실 떠다니고 너무 날씨가 좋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무지개가 떴는데 그게 검은색이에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끔찍합니다. 그쵸? 초치는 거죠? 어, 내 감성에 초를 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어쨌든 궁극적인 목표는 재테크고 여기서 뭔가 추가적인 이제 수익을 뭔가 거두려고 하는데 가끔 airdrop이나 이런 걸 scam을 어떻게 걸러내나요? 그리고 아이디오 플랫폼에서 어떤 걸 하는 게 좋을 것 같나요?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여태까지 계속 적극적으로 권유했던 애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 맨 처음에 오씨씨 할 때 궁극적인 목표가 뭐였습니까? 아르다나였죠. 저는 아르다, 아르다나만 본다. 그리고 나서 제가 크게 막 언급 먼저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치밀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어, 나름대로 제 생각, 제 생각 틀 안에서 어, 구성을 하고 저는 제 채널과 제 카페를 하나하나씩 이제 어, 성을 쌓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가끔씩 거기다가 개념 없는 분들이 와가지고 뭐 홍보한답시고 홍보하고, 어, 악의는 아니긴 하지만 제가 분명히 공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 제가 그거 일부러 아, 아, 계속 안 올린다고 해서 안 올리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레페럴 부분도 제가 독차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그거 한 분이 만약에 올려서 그거 제가 허용하잖아요. 그러면 뭐 전업주부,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주부분, 주부분들이시거나 아니면 회사를 아직 안 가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학생들, 그분들은 계속 이것만 찾아서 계속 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돗대기 시장이 됩니다. 그 부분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웬만하면은 제가 중요한 부분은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여러분들이 올려주는 것 중에서도 이제 좀 많이 수렴을 해서 최대한, 어, 놓치지 않고 갈 테니까 그 부분은 같이 호흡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제가 가끔씩 이제 하나하나 이제 뭐 어제도 스텔라, 스텔라 지갑 관련해서 지금도 아마, 아마 예상을 해보면 스텔라 가-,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아쿠아 에어드랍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죠. 그거를 이제 제가 먼저 알-, 안 건 아니지만 구독자분들, 구-, 구독자분 중에 완전 초창기 멤버 있어요. 그 친구 아침에 알려줬어요. 근데 제가 빠르게 여러분한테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아직 기간도 여유가 있고, 그리고 그게 당장 엄청나게 뭐 배-, 비중이나 많이 줄지 안 줄지 아, 디테일하게 알아보지도 않았고, 그렇죠? 근데 제가 솔라나 관련해, 아니, 리플, 뭐냐, 이, 어디지? 지갑, 어, 스텔라 지갑은 어제 당일날 만들어 놔서 올려놨어요. 그쵸? 어제 올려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스텔라 루멘 그 지갑 만드신 분들 어제 비공식 라이브 방송 했습니다. 비공개 라이브 방송. 거기서 제가 뭐 했어요? 스텔라 루멘 NFT 이제 뭐냐 개발자분들이 하는 과정에서 퀘스트 같은 거 깨게 되면은 이 NFT 같은 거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혹시나, 아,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스텔라 루멘 지금 지갑 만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갑 만들었는데 거기에 태그가 필요한 지갑이 있을 수 있어요. 아마도 제가 스텔라 루멘 지갑을 다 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태그가 있는 지갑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나중에는 결국은 태그 있는 지갑 애들은, 어, 차후에 밀릴 가능성이 있다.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태그가, 태그가 필요한 지갑과 리플이나 스텔라 같은 경우 보면 네트워크를 쓸 때 태그를 꼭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갑에는 태그가 필요 없는 지갑들이 있어요. 리플 같은 거 줌 같은 거 보낼 때, 줌 엑스유엠, 엑스유엠엠 그거 지갑 보낼 때 태그 필요한가요? 안 필요합니다.
그쵸? 어, 알베도도 따로 이제 스텔라 루멘도, 스텔라 루멘도 태그가 필요한데 이 지갑은 필요 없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어떻게 쓰고 있는지, 어, 어떤 퀘스트들을 하고 있는지, 이 엔에프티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이렇게 이래서 올렸구나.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걸 생각해 보시면 제가 뭔가 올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laughs> 그때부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왜 올렸지? 아, 모장님 이거 왜 올렸지? 아, 왜 올렸을까요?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아무튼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어, 제 치밀한 전략을 가지고 이 생태에 접근을 하고 그 치밀하게 접근, 접근해서 얻은 정보들을 여러분들한테 한- 같이 공유해드리고 싶고, 그 공유한 부분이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거를 아, 저런 걸 뭘 얘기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저런 걸 알고 거기서부터 접근을 해야 그 생태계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더 잘 볼 수 있어요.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개발자분들이 하는 캐스를 하다 보니까요, 엄청나게 시야가 커지고 있어요, 지금. 어, 아, 아, 진짜로. 그러면서 이제 어떤 특정 코인들도 발견을 하죠. 왜냐면은 어쨌든 투자의 목표는 우리가 코인이나 이런 걸 미리 선점을 해서 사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어제 아마 비공식 라방 들으신 분들은 제가 오픈을 했죠. 음, 그러니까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런 거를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번 이제 꼬리물기로 한번 잘 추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히 거기에 도달할 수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것도 어제 샀는데, 엊그저께 저는 샀죠. 아, 어제 샀구나. 샀는데 벌써 금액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아무튼 참고하시고 다들 좋은 날 되시고, 어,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